어린 나이에도 생길 수 있는 색소 침착.
이제 멜라토닝 약으로 간편하게 치료해봐.
히드로퀴논 이 퍼센트로 자극 걱정은 덜고 깨끗한 피부로.
색소 침착 뭘로 토닝해? 멜라토닝해.
잠깐! 여드름 흉터엔 복합성분 노스카나.
어린 나이에도 생길 수 있는 색소 침착.
이제 멜라토닝 약으로 간편하게 치료해봐.
히드로퀴논 이 퍼센트로 자극 걱정은 덜고 깨끗한 피부로.
색소 침착 뭘로 토닝해? 멜라토닝해.
잠깐! 여드름 흉터엔 복합성분 노스카나.
어린 나이에도 생길 수 있는 색소 침착.
이제 멜라토닝 약으로 간편하게 치료해봐.
히드로퀴논 이 퍼센트로 자극 걱정은 덜고 깨끗한 피부로.
색소 침착 뭘로 토닝해? 멜라토닝해.
잠깐! 여드름 흉터엔 복합성분 노스카나.